안녕하십니까. 삼 장 기본적 분석 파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 분석이라는 것은 그 회사, 종목, 기업의 어떤 기본적인 재무 상태 이런 것들에 관한 것이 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재무제표를 파악하는 것은 네 가지, 그러니까 재무상태표, 뭐 손익계산서, 뭐 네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역시 재무상태표와 손익계산서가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가장 쉽게 판단하는 방법은 기본 기업 실적 분석, 여기에 들어가셔서 보시는 방법이 있겠죠. 예를 들어 삼성전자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매출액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어떻게 변하는지, 당기순이익이 어떻게 되는지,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쭉 보여지게 되고요. 그러면 이익률이 이런 것들이 나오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음, 조금 더 신경 써야 될 게 뭐냐면 영업이익률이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와서 굉장히 줄어듭니다. 그렇죠? 영업이익이 굉장히 줄어들어요. 과거랑 비해서 굉장히 줄어드는데, 어, 주가를 보시면 이, 이런 것들이 참 재미있죠. 이천십삼 년 들어와가지고 오히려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주식 투자가 좀 어려워질 수 있어요. 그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할까라는 걸 알기 위해서는 좀 더 심도 있게 들여다봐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리서치에서 보실 수 있으세요. 리서치에서 종목 분석 들어가서 어, 삼성전자다. 삼성전자를 큰 종목들은 리포트들이 많이 있으니까요. 보시면 삼성전자에 들어가셔서 하나 보도록 하죠. 그러면 리포트들이 나오는데요. 여러, 어, 증권사에서 리포트들이 나옵니다. 그 리포트를 체크하시면 되겠고, 리포트 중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음, 훨씬 더 자세히 나오죠. 네. 예를 들어서 반도체 메모리 파트가 보시면 이천이십삼 년에 보시면 이렇게 마이너스 영업이익들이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어, 메모리 파트 낸드가 더 심하게 마이너스가 나네요. 이렇게 그 메모리 파트, 그러니까 반도체죠. 이쪽에서 심지어는 메모리 파트가 중요한데 이 메모리 파트에서 마이너스가 나면서 영업이 확 줄어들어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올랐다는 거죠. 그게 왜 그런가 봤더니 이천이십사, 이 E라고 쓰신 것은 expectation, estimate 뭐 뭐든 상관없습니다. 예상 수치죠. 바로 반등을 한다는 겁니다. 반등을 한다는 거니까 이렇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반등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미리 선반영되는 거죠. 감산의 효과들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이제 turnaround 한다는 거죠. 그런 것들 때문에 우리가 주식 투자가 조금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예측의 영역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종목 분석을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쓰는 것들이 이제 그 비율 분석이라는 게 있습니다. 비율 분석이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기업은행이라고 하죠. 기업은행에 보시면 어, 밑에 내려가 보시면 자, 피이라는 게 있고 피이라는 게 있고 피비알이라는 게 있습니다. 피비알. 피이라는 거는 어, 책에 보시면 더 자세히 나오겠습니다만 이 E는 어닝이에요. 주가와 어닝의 ratio, 비율이라는 거고요. 어, 피비알은 주가와 B, book value, 그 자산가치 대비 지금 주가가 몇 배인가 이런 거에 관한 건데, 피이는 일반적으로 뭐 열 배에서 열두 배 사이 왔다 갔다 하는데 기업은행의 예를 들면 피이가 굉장히 낮습니다. 어, 왜 이렇게 피이가 낮을까 보면 이런 것들이 앞서도 아, 아까 말씀드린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어, 그 이 미래 전망, 그 즉 성장 이런 것들의 주가는 좀 많이 반응을 하거든요. 그러면 상대적으로 기-, 은행은 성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벌어는, 벌어들이는 거에 대해서 주가가 그리 높지는 않아도 사겠다는 사람이 좀 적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피이가 낮게 나오는 거고, 같은 논리로 피비알도 마찬가지죠. 자산가치 대비 왜 이렇게 낮냐? 이 피비알이 일보다 낮다는 것은 이 회사를 지금 청산하게 되고 채권자들에게 이제 줄 거 주고 그 다음에 주주한테 나눠줄 때 더 많은 걸 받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회사를 청산하는 게 주주 입장에서는 더 많이 받을 수도 있는 그런 결과죠. 그래서 피비알이 낮다라는 것은 자산가치 측면에서 저평가되었다. 그리고 피이가 낮다는 것은 그 벌어들이는 돈에 비해서 주가가 낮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평가를 평가할 때 어, 판단하는 대표적인 지표가 피이가, 피이와 그 다음에 피비알이 되겠고요. 이런 것들을 이제 투자할 때 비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기업은행이 그러니까 업종 내에서 비교해야 되죠. 피이를 놓고 보면, 자 보시면 이제 수많은 은행들이 있는데 상대적으로 피이가 어느 게 낫지? 어, 혹은 피비알이 어느 게 낫지? 그래서 그나, 어, 다른 은행, 카카오뱅크는 인터넷 뱅킹을 주로 하는 은행이다 보니까 조금 더 높게 평가를 받고 있고요. 이런 걸 보시면 어, 상대적으로 좀 업종 내에서 저평가된 종목을 찾아서 투자하는 가치 스타일이라면 이런 식으로 비교하는 거죠. 그래서 업종, 동일 업종 내에서 동일 업종 내에서 어, 피비알이나 퍼를 비교하셔서 상대적으로 낮은 종목을 투자하는 방법, 이런 것들도 소중한 투자 방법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